구독 좀 눌러주이소.
네, 잠깐만.
이대로 못 끄거든요.
아, 미들비.
그리고 이번 판은 혹시 원하시는 픽 있으십니까?
제트 하시죠?
아, 제가 제트요? 알겠습니다. 한 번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.
아, 보여주세요 진짜. 안 되겠다, 보여줘야지. 저 사실 네온장인 잠들.
이제 여기서 못 보여주... 아, 진짜로요?
<laughs>
안 되겠다. 네온 제트가 또 히트거든요. 네온이 생김새가 좀 많이 바뀌었네요. 염색도 하고.
<laughs> 아니 그 코에 그 흉터는 똑같아요.
<laughs> 밴드를 뗐구나.
<laughs>
밴드를 떼니까 이게 인상이 확 바뀌네.
뭐 해드릴까?
아, 피닉스나 레이나, 레이나 한번 하시죠.
아, 레이나 한번 갈까요? 좋아요.
네, 레이나가 또 이제 깡패니까.
아, 레이즈 너무 싫은데.
레이즈 그러면 폭탄 못 던지게 제가 압수하겠습니다.
<laughs>
어.
<laughs> 우리 페이드 똑같이 해줘.
<laughs> 도쿄 서버가 착하긴 해요.
<laughs>
헛, 헛득 칠하지 못할까? 하나!
힐 플리즈.
안 보여!
야!
거 같...
우리 페이드가 해줄 거예요. 착하니까. 착한 거랑 실력은 또 별개니까. 해내면 잠들 유튜브.
<laughs> 아, 그니까요.
오케이. 들렸으면 했을 텐데. 음, 아쉽네요.
아쉽다. 일본까지는 닿지 못했네요, 저희의 목소리가. 잠뜨님은 그러면 경쟁전 할 때 어떤 캐릭터를 주로 쓰세요?
저는 못해도 괜찮은 세이지?
아, 아니 근데 전판 하시는 거 보니까 제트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그래서 플래티넘일지도. <laughs> 겨우 플레.
<laughs>
원래 골드였음. 랭크 하나 더 생겨가지고 겨우 플레됨. 제가 눈 깔게요. 저 믿으시죠?
가보시죠. 잡았습니다.
오, 씨!
힐을 좀 주시겠습니까? 힐을 조금 주시겠습니까? 힐을 조금 주시겠습니까? 세이지님, 저 힐을, 아, 감사합니다.
아스트라 <laughs> 해줬다. 여기 안에 있어, 아스트라랑. 와, 나 걸렸다.
잡았습니다.
바로 앞에 하나 까주고.
여기 하나 있습니다.
어, 오케이.
그걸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?
슈!
슈, 슈.
어, 폭탄, 폭탄. 슈!
안 되긴 해. 이백만 유튜버의 레이나는 어떨까?
오이!
오, 하나 더? 바로 앞에? 근처에 있는데 왼쪽 조심하세요.
어딨냐?
음, 오! 슈! 에임 서칭 지렸습니다.
슈!
이게 플래티넘. 이게 이백만 유튜버.
<laughs> This is me! 브리마 믿는다.
믿을 건 너밖에 없다. 믿는다 이놈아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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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슈!
슈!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쪽 구멍으로 킬을 해보겠습니다.
와! <laughs> 슈! <laughs> 어, 묘기다, 묘기.
가시죠! <laughs>
<laughs> 어, 재밌다. 이게 발로란트구나. 오! 에이스시. 잠결티비.
야, 임마!
야, 다 맞췄 나이스!
이걸 왜?
나이스!
눈치 챙겨!
이번에 B 달려가지고 우리 친구들하고 따로 가서 따로 한번 죽어보자고요.
알겠습니다. 오지마. 저리가.
<laughs> 우리 페이드 착해서 무조건 옴.
어, 앞에, 바로 앞에 있습니다.
오, 뭐야 씨.
아니, 제트님! 깜빡이 좀 켜주세요.
어, 있다! 있어.
어, 바로 앞에. 뭐지, 이건?
오케이.
응?
아니 나 여자 꺼진다. 한 입만.
아, 드시지요. 여기 봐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올라갔나?
슈. 백팔십 도. 아, 백, 삼백육십 도.
나봐.
있습니다.
<laughs> 안 오겠다 이거.
아, 이걸 안 오네. 이게 왜 안 왔냐고 딱 설명을 해보자면, 우리 레이나한테 죽으면 이제 레이나가 B를 받기 때문에 살인 게 아닌가.
제가 또 이게 킬 풀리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 이게 한국의 플래티넘이거든요.
사줄게요.
제가 받아도 되겠습니까?
바로 사드리죠.
이 총만은 절대 떨구면 안 된다. 대선배님이 사주신. 뭐야! 이제 관전할 수 있겠는걸? 자, 여기.
우와 저기.
와.
오. 둘. 죽었고 님부스톤.
우와.
어, 안 죽었어. 방금 혹시 보심?
네.
레이즈 궁 뭐야? 뺐다.
어, 살렸다. 오, 안 살렸네?
어? 얘 뭐하냐 여기서? 얘 못 가는데?
세이지님? 오, 뭐야?
오!
뭐지?
쟤는 뭐고 얘는 뭐지?
<laughs> 그니까요.
<laughs>
내가 알던 발로란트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팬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저도요. 바꾸실래요?
아, 감사합니다. 이 팬텀은 절대로 떨구면 안 돼.
멋있어.
아, 잠시만요.
나이스. 씨. 님부스톤 주... 안 죽었어. 어, 에이치씨? 와! 이번엔 뭐라고 안 해. 다행이다.
아, 천천히 잡을걸!
참피티비 뺏길 뻔.
안 되겠다. 순식간에 삼만 유튜버에서 이백만 유튜버 될 수 있었는데.
<laughs>
인생 역전의 기회였는데.
어, 오른쪽에! 어, 미친. 하나 더. 나이스. 나이스.
비켜! 에이스 내가 해야 돼!
오, 라스트. 오!
씨!
이거 신고 한 열 개 들어왔다, 이거.
아, 이게 이백만 유튜버 대선배님이 주신 팬텀 덕분에!
서비스.
씨!
근데 왜 내 팬텀 왜 나는 못 씀?
<laughs>
모임. 어, 폭탄 조심. 창식님 죽어요.
아!
슈. 여기 있어요.
알, 알겠습니다.
초계피 살려줘.
제가 죽여버릴게요!
진짜 초계피. 머리 터졌다. 머리 터졌다고.
어?
백이야 백.
어, 제, 제, 제가 못 잡아. 제가 못 잡아. 제가 못 잡아.
아니 창식님?
아, 이게 그, 전화 이슈라고.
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 확인.
아.
게임이 잘 되니까 이 화기애애한 거 봐. 어? 있다. 와! 창식! 창식에게 왼쪽을 맡겼는데 you die. 창식.
오! 에이스씨 잠들 유튜브 출연 할 것 같아서 잠들 유튜브는 못 주겠다. <laughs>
아니, 이 녀석들 위치를 알아야지 에이스를 하는데?
어! 와!
잠시만요.
지금이다.
아! 아, 인생이 꽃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잠들티비 출연을 언제 하겠냐고. <laughs>
이거 일부러 죽은 거 아니야? 출연은 좀 부담스러워.
아.
근데 확실히 아무리 일반 게임이어도 여기 서버 되게 쾌적한 듯?
어, 맞아요.
애들도 너무 착한데?
제가 일부러 잠들님 오신다고 해서 착한 애들로만 도쿄 서버 일렬로 <laughs> 세워가지고 데려왔습니다.
<laughs> <laughs> 어쩐지. 다 왔다.
에임 이상하지 말입니다.
어?
에임 이상하지 말입니다.
헤이 젯!
어? 누가 부르죠?
저쪽 팀이. <laughs>
What's your rank? I'm silver two.
너무 순은이다. <laughs> 너무 순은이어서 갈고 닦으면 Radiant 빛깔 나네.
<laughs>
너무 순은이야. 뒤에 있네. 얘 어디? 뒤에 하나?
아니, <laughs> 아, 두 명이나 있네요. <laughs>
야, 얘 여기 있어. 몇 마리가 오- <laughs> 제트 나 쫓아오다 죽었다. <laughs> 제트가 더 쫓아오다.
Oh my God! 제가 그 자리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 마지막 라운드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전진?
김창식 존 들어가겠습니다. 아니요, 여기서 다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제가 baiting 해드릴게요. 오. 나이스.
아, 아쉽다. Nice Q! 아마 B long? Nice! 제제! 캐리!